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박수 열심히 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테니까, 자, 보세요. 자, 이쪽에 이쪽 방향을 왔다 허리 운동도 좀 시켜드릴 거예요. 오늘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러다 보니 소리를 내면 더 좋죠. 박수, 이 손뼉 소리만 말고 입소리를 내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숫자를 한번 세면서 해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세 번. 자, 어머니 네 번 했으니까 세 번으로 갈 거야. 이쪽으로 가면 시작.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자, 넘어가면 두 번 갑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시작. 하나, 하나. 요걸 한번 해볼게. 아, 어머니 오늘 허리 운동 되고 발사 자 좋습니다. 가볼게요. 네 번, 두, 세 번, 두 번, 한 번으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잘한다. 아, 근데 소리가 들렸나?
누구 제자인데?
아, 그러니까 내 제자니까. <laughs> 아유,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훌륭한 선생님 밑에는 훌륭한 제자가 있는겨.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 저는 소리 안 내올 테니까 어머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번 넣어보세요. 어, 다시 한번 갑니다. 네 번, 세 번, 두 번, 한 번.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우, 잘한다. 어. 자, 어머니, 그리고 마무리 때는 이제는 여기 할 때, 자, 이게 됐는지 안 됐는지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는 박수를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자, 중간에는 박수를 칠 거예요. 어떻게? 자, 이게 여기 갔다 여기 가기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어, 야, 어머니 이게 쉬운 것 같지만 안 쉬워요. 하나 둘, 지금 제가 들었을 때 하나 둘 셋 넷이 정확하게 들렸습니다. 어, 그것만 해도 대단합니다. 자, 어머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자, 어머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위로 한번 가볼게요. 어, 옆으로 가는 게 아니고, 자, 요렇게 가. 자, 우리 처음에 가, 가운데 박스는 제하자고 우선은. 자, 연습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네 번, 여기 네 번, 여기 네 번, 여기 네 번. 이렇게. 어, 어려워? 아니죠? 어, 그렇죠. 자, 네 개가 지금 네 군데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세 개, 두 개, 한 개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우리 땀 날 수 있어요. 좋죠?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어우, 잘한다. <laughs> 어우야. 아니, 이거 제가 못할 줄 알았거든요? 잘해. 자, 그러면 이 중간에 박스를 넣어볼게요. 어머니, 보세요. 여기 중간에 이렇게 넣었어. 여기, 여기 중간에 뭘 돼? 이렇게. 가운데 넣으면 되죠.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자, 될지 모르겠어요. 총 몇 가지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섯 동작이에요. 가볼게요. 준비. 자, 어머니 얼굴이 벌게졌다, 이제. 어, 좋아. 자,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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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머니, 아, 내가 <laughs> 어머니 쉽지 않죠? 어, 아, 숨차. <laughs> 어머니, 어머니 이번에 쉬어. 어, 어머니 쉬어야 되겠다. 아, 이게 혈압 오르겠다. 아, 하실 수 있는 분도 하세요. 알았죠? 어, 봐봐, 이게 운동이라니까. 어, 아니, 제가 조금 성급해서 빨리 했는데 한번 용기 내서 한번 빨리 다시 한번 해볼까? 아, 빨리 한번 해볼게요. 자, 아유, 아유, 괜히 그러는 거 알아.
괜히 그래. 그렇지?
뭐 어때? 어, 어머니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뭐 하겠어? 그죠, 어머니?
아니 선생님이 가르쳐주면 가르쳐주는 대로 하자고 이렇게 할
파이팅. 어. 그래도 다 하잖아.
이제 뭐
어머니, 어머니가 좋은 게 뭐냐면 이런다. 에이 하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러고 있잖아.
감사하지요. 어, 어머니 그래도 얼마나 좋아요. 우리 어머니만 눈 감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 야, 이건 눈 감는데도 이러고 있다니까. 어, 어, 어,
선생님마다 차가운데 자꾸 때리려고 그러잖아.
몰라 나도. <laughs> 자, 어머니, 어머니 좀 쉬어. <laughs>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갑니다. 한 번만 더 합니다. 준비. 아, 자, 이제 됐습니다. 저도 이제 옷 벗었어. 옷 걷어 붙였어. 준비. <laughs> 준비. 갑니다. 어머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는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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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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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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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하나, 둘, 셋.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냥, 그냥, 어? 어, 알았어. 그러면 천천히 하자. 알았어. 아유, 자, 우리 성검 나도 안 된다. 나도 안 돼. 어, 그냥 천천히, 아주 천천히 할게요. 어머니, 숨 좀 고라. <laughs> 아, 어머니, 어떤 다른 운동보다 훨씬 더 우리 어머니 어, 열심히 하시네. 좋습니다. 아, 천천히 어머니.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 속도로 갑니다. 마지막입니다. 헤이! 자, 갑니다. 아, 우리 아버님 어디 가시나? 어, 갔다 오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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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